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 조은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네, 어저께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하고 이제 몇몇 종목들 볼 텐데요. 예, 한번 케이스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넥스턴바이오, 예, 이거 넘어가, 이거를, 어, 양봉으로 넘겼기 때문에 전환선을, 그래서 제가, 어, 요거는 사볼만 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저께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도 얘를 가장 강하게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뭐 오늘 기준선에 도달을 했고요. 오 퍼센트 이상 올랐죠. 예, 오늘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올랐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확실히 전환선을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도 그건 이제 가장 이제, 어, 필요한 조건이고요. 요 같은 경우는 뭐 아예 몸통으로 넘어섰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다 이렇게 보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넥스턴바이오는 요걸 넘겼기 때문에 기준선까지 도달한 거고요. 네, 뭐 제 말을 듣고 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없으실, 뭐 보기만 하고 안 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인데 어쨌든, 어, 뭐 해당되시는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이거를 할 때 그 처음부터 큰 금액을 하지 마시고, 예, 뭐 십만 원이나, 예, 한 뭐 삼십만 원 이내로 좀 연습을 좀 해보시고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뭐 연습이라 할 것도 없는 게 사실 얘는 이제 종가 매매잖아요. 근데 처음에 좀 못 믿어보니까 그렇게 하신 게 낫고요. 얘 그리실 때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사십 일 선만 세 개만 있으면 돼요. 얘 아시잖아요. 뭐 전환선, 기준선, 일목균형표에, 그죠? 볼린저 상하, 상한, 하한선만 그리면 됩니다. 중간선 필요 없, 없고, 그 다음에 장기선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 일만 그리면 됩니다. 오케이? 예, 이거 뭐 설정하시는 방법은 제가 링크 말미에 걸어놔서 아실 거고, 예, 예, 말미 보시면, 영상 말미 보시면 링크 걸어놓기 때문에 꼭 보세요. 그러면은 이거 설정 어떻게 하는지 제가 예전에 시월 이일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따라 설정하시면 됩니다. 네, 하여튼 넥스턴바이오 그렇고요. 그 다음에 대륙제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륙제관은 사실 이거는 제가 어저께, 어저께 우리 그, 어, 우리 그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 예, 가장 뭐 하위 등급을 제외한 그 윗등급부터는 이제 추천 종목을 보실 수 있는데, 추천 종목 두 개 어저께 내보낸 것 중에 한 종목입니다. 네, 대륙제관은 뭐 일단 뭐 이거는 이거를 둘째치고, 예, 빨간 거 이 전환선은 둘째치고 이백사십일 선을 타고 가고 있는 것과, 그리고 얘는 지금 그 장기선이 겹쳤어요. 이백사십일 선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예, 오천팔백 원 언더에서 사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어쨌든 오천팔백 원 언더까지 갔었고 오늘 오천칠백칠십 원이 저가였잖아요. 그때 사실 수 있었고요. 그러고 나서 얘는, 어, 오늘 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뭐 사고 다음날 바로 오르는 경우는 뭐 많지 않아요. 사실 뭐 일주일 이내에 오르는 경우는 뭐 간혹 종종 있었는데 뭐, 뭐 적잖게 있었습니다. 뭐 팔월이나 구월에는 적잖게 있었는데, 예, 이렇게 하루 만에 올라가는 경우도 뭐 나이백이나 이런 거 이후로 뭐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예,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얘도 뭐 시그널을 보면 이백사십일 선을 타고 가고 있고, 일단 이렇게 그리고 뭐 전환선을 넘긴 이때가 사실 매수 타이밍이었겠죠. 요거 이 차트로만 분석을 한다면요. 어찌됐든 근데 어저께 같은 경우는 어, 이백사십일 선하고 거래 뭐 이백사십일 선하고 지금 전환선을 이렇게 같이 먹어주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뭐 괜찮아 보였고, 일단 무엇보다도 이게 그 장기선을 계속 지키고 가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장기선을 이렇게 지키고 가면 얘는 위에 좀 선이 있긴 한데 어, 튈 확률이 높다라고 봤고, 예, 얘가 그렇게 갔습니다. 그리고 얘하고 굉장히 비슷한 종목이 하나 더 있는데 걔는 아직 매수 기준가 근방까지 좀 이 퍼센트 근방까지 내려와 줘야 되는데 안 내려와줘서 못 사고 있는데, 하여튼 대륙제관 이렇게 됐다. 여러분들도 뭐 가입하시면은 이렇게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하면은 뭐 손해보실 일은 없을, 없을 겁니다. 뭐 얼마 하지도 않고 회비도 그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휴네시온 진행 상황 볼까요? 휴네시온은 이날 제가 말씀드렸고, 지금 얘는 어, 전환선을 타면서 이렇게 가고 있네요. 예, 오늘 그런 모습으로 가고 있고, 예, 일단은 뭐 일 차적으로는 여기 이백사십일 선이나 이제 볼린저 상한까지 가겠죠. 그러면 앞으로 한 삼 퍼센트 정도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뭐 그렇게 어렵게, 어렵지 않게 달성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예전에 말씀드렸던 서연탑메탈, 뭐 이때도 기회였겠지만 이때도, 어, 매수 기회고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이 기준선을 넘기면 더 좋습니다. 기준선 넘기면요, 완전 진짜 본격 상승 추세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육십일 선도 이렇게 같이 이제 기준선 근방에 있기 때문에 넘겨주면 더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다믈멀티미디어 제가 이날 말씀드렸죠. 얘는 원래 기준가는 이제 그 우리 장기선이 있거든요. 거기 이제 우리 다른 이제 우리 유튜브 멤버십 하는 방법대로 이제 거기서 쓰는 방법은 요거하고는 완전 다릅니다만, 장기선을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계속 여기부터 계속 장기선 지지받고 있었고, 그리고 일봉 박스, 아니, 일봉 추세 박스 하단, 예, 하단에 위치해 있었는데, 뭐 하단이라 할까, 그 아예 박스 밑에 있었고 그 사이에 있었는데, 어찌됐든 뭐 이 장기선을 잘 지켜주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근데 이게 전환선하고 이제 기준선을 넘겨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겁니다. 어찌됐든 여러분이 이날 사, 뭐 제가 말씀드린 이날 엊그저께 샀다라고 해도, 월요일 샀다라고 해도 어제에도 수익이 날 수 있었고 오늘도 굉장히 많은 수익이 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네. 예, 이렇게 뭐 추천 종목 중에서도 뭐 이렇게 잘 갑니다. 예, 가는 종목들은 가기 때문에 어차피 갈로면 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기간 내에 보면 대부분 다 가기 때문에 여러분의 인내와 또 얼마나 바닥에서 사는가, 예, 참고 바닥에서 사야 되는데 여러분 자꾸만 위에서 살라 그래서 문제인데, 기다리시면 이렇게 다 잘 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펩트론은 뭐 진행 중이고요. 예, 펩트론 보시면 뭐 이날 사라고 말씀드렸고 뭐 지금 진행 중에 있잖아요. 한 육 퍼센트 올랐네요. 뭐 지금 뭐 육십일 선에 일단 일 차 블로킹 당하긴 했지만 뭐 이런 거 한 이, 삼 일 정도 두들겨 보다 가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뭐 기준선이 얼마죠? 만 이천삼백 원을 향해 가고 있는 거는 변함이 없지만, 근데 그 전에 장기선 하나 있죠? 예, 그거를 잘 넘겨갖고 가면 되겠죠. 그냥 코리아써키트 어저께 잠깐 봤는데, 예, 이렇게 두 선을 강하게 장대로, 이건 두 선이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백이십 일, 이백사십 일, 기준선, 전환선, 상한선, 육십일 선, 여섯 개를 한 번에 먹었기 때문에, 예, 이런 날 다음에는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한 번에 많은 것들, 특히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은, 예, 조금 가는 게 아니라 진짜 많이 갑니다. 이렇게. 네, 이날 뭐 종가가 만 사천칠백오십 원인데 그때 이후로도 거의 뭐 한 팔 퍼센트 정도 올라 있으니까. 네, 이렇게 단기에 노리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이런 방법입니다. 그리고 레몬도 이제 어저께 다시 재차 말씀드렸지만, 예, 레몬도 지금 뭐, 어, 오늘 여기 지지해주고 있고요. 가는 도중에 있다라는 말씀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진바이오텍 같은 경우도 아예 오늘은, 어, 기준선을 넘겨서 끝났죠. 음봉이긴 하지만 기준선을 아예 넘겨서 끝났습니다. 이러면 일단은, 어, 그 볼린저 상한선이 오천사백사십 원까지는 뭐 그렇게 무리할, 어, 문제가 없어 보이죠. 예, 뭐 앞으로 한 삼 퍼센트의 여유가 더 있다. 네. 예, 이날도 매수 타이밍, 이날도 매수 타이밍이었죠. 뭐 양일 다. 네, 제가 이날부터 말씀드렸던 것 같긴 한데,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진바이오텍 계속 위로 가고 있다. 예, 이미 뭐 이 퍼센트 이상은 나왔죠, 최소. 그리고 보시게 되면 프로텍, 프로텍도 뭐 어찌됐든 어저께, 어, 엊그저께, 아니, 어저께죠. 어저께 두 선을 같이 먹은 이후로 오늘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가고 있는 도중에 있고요. 어, 뭐 이만 칠천 얼마죠? 칠백 원까지는 뭐 일단 뭐 갈 걸로 보여지는데, 예, 뭐 위에 장기선 두 개 있긴 한데 육십 일, 백이십 일선. 어, 그런데 일단은 뭐 전환선을 넘겼으니까, 예, 볼린저 상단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ISC 같은 경우는 기준선 넘기고 오늘 아예 볼린, 그 볼린저 밴드 상단도 넘겼습니다. 얘는 기본적으로, 어, 위에 장기선 요 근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계속 추가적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KMH 하이텍은 오늘 음봉으로 지금 기준선으로 내려왔거든요. 어저께 저거 두 개를 깼는, 아, 뚫고 올라갔는데 오늘 기준선 얼마죠? 천육백육십오 원 딱 그걸 받쳐주고 끝났네요. 이거 아직 깬 건 아니기 때문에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한번 지지 테스트하고 다시 위로 갈 수 있으니까 요 혹시나 들어가신 분들은, 어, 요, 어, 기준선 잘 보시고 요걸 종가 기준을 깨면은 그 다음날 고가에서 손절을 하신 게 맞습니다. 손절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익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예, 뭐 기준선이 얼마로 변하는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여러분이 또 얼마에 사셨는가도 굉장히 중요하죠. 예, 만약에 어, 여러분이 천육백팔십 원 어저께 종가에 사셨는데 어, 어, 내일 만약에 이걸 깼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에 근데 고가가 천육백팔십 원 이상이면 손, 손해는 안 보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파실 때는, 어, 만약에 이 기준선을, 어, 종가 기준을 깼다라고 해도 그 다음날 하루 더 그 고가에서, 예, 일단은 손절을 하셔야 되는데, 어, 한 번은 이제 같이 이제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가도 한 번은 이렇게 치거든요. 이때 팔으라는 얘기예요. 이때. <laughs> 일단 종가보다는 위에서 팔으라는 얘기죠. 그렇죠. 여기 지금 종가가 얼마야? 예를 들어서 이게 천오백육십오잖아요. 근데 이날 계단식으로 내려간다 해도 고가는 천오, 뭐야, 저 천오백구십오였잖아요. 종가는 천오백육십오인데 천오백구십오였으니까 어쨌든 이 천오백육십오보다는 위에서 끝난단 말이, 뭐 팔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이럴 때 요 위에서 꼬리에서 팔라는 얘기죠. 어차피 내려갈 때는 이걸 깨게 되면은, 어, 계단식으로 내려갈 확률이 크거든요. 만약에 이 기준선이라는 걸 깨게 되면은, 예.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갔는데 그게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꼬리를 그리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어, 전날 종가보다는, 어, 위에서 팔 수 있다. 다음날 팔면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동화. 동화, 동아화성도 뭐 어찌됐든 전환선을 지키면서 가고 있고요. 뭐, 뭐 이거 진행 중이죠. 뭐 이렇게 뭐 바로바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뭐 밑으로 왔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이걸 깨게 되면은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방법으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 여러분들도, 어, 보는 안목이 생기시고 하다 보면, 어, 여러분 스스로도 이제 제 방송을 안 보고도 잘 하실 수 있고요. 뭐 방송 봐주시면 더 감사한 거고, 예, 뭐 안 보셔, 안 보시더라도 뭐 괜찮습니다. 예, 어차피 필요 없는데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방법에 집중해서 더 이제 더 나은 스킬을 얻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